똑바로 앉으세요. 지금 저희가 학교의 비리를 제보받고 이곳에 불렀습니다.
아, 네.
외모로 회장이 되셨다고 하는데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 학교 전교회장이 외모로 당선될 수 있는 일인가요?
사실 저도 처음엔 믿기지 않았습니다. 근데 거울을 보니 좀 믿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laughs>
어이가 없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제가 왔습니다. 바람 무슨 일인가요?
내일까지 전국에 초속 30m에 달하는 봄 강풍이 몰아칠 것으로 보입니다.
크리에이터 혜진입니다. 오늘은 저 강화도에 있는 강남 영상 미디어 고등학교에 왔는데요. 바로 가 보시기 전에 이곳은 원래 학교가 벚꽃이 엄청 예쁜 그런 명소인 학교인데 아쉽게도 최근에 비가 온 거 아시죠? 그래서 벚꽃이 약간은 졌지만 그래도 지금 분위기가 예쁜 것 같아요. 한번 보시죠.
머리에 붓고 묻었어.
약간 비듬처럼 찍히면 어떡해요? 안녕하세요. 혹시 지금 뭐 하고 계세요?
광고 촬영.
광고 주인공?
Nope.
어떤 광고를 찍으려고 지금 기획하고? 본인의 안경을 광고하는 거예요?
혜민 씨가 한번 출연해줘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렇게 해서 봐봤어요. 이거 친구 시력이 안 좋은 것 같은데요? 지금 저기 친구가 드론을 만지고 있는데 안녕하세요. 지금 어떤 걸 하고 계시는?
안녕하세요. 고교학점제 촬영 수업에서 이 드론으로 실습을 하고 있었는데요.
네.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니 저기 갑자기 엄청 밝게 뭔가 예사롭지 않은 분위기가 나가지고 신혜빈 크리에이터님의 비천입니다.
오늘도 제가 왔습니다.
<laughs> 아, 유튜브에서 아주 미모를 열일하시고 <laughs> 계시더라고요.
아유. 네, 실물이 낫다고 빨리 얘기해줘.
아니, 실물이 훨씬 낫습니다. 최고.
네, 그렇다고 합니다.
맨날 댓글 다는 친구예요.
아니 댓글은 달아본 적은 없어요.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네. 저는 여기 강남영상미디어고등학교에서 이 외모로 전교회장을 당선돼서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 <laughs> 3학년 3반 8번 윤홍빈이라고 합니다.
어쩐지 얼굴로 된 것 같더라고요.
<laughs>
저희가 오늘 해야 할 것들은 어떤 것들이 있나요?
네, 저희 학교의 이 멋진 모습들을 하나하나씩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근데 제가 집에다가 뭐 두고 온 것 같아가지고 지금 좀 가봐야 할 것 같아요. 같이 따라가실까요?
집을요? 따라가요?
따라와! 안 된다고!
네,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이 학교 기숙사인가? 뭐지? 이 산을 넘어가는 거예요. 뭔가 지금 상당히 바쁘고 있어요, 저희는. 스튜디오라고 적혀져 있는데요? 집이 여기예요?
네, 여기가 저희 집입니다.
여기 사신다. 어머! 실례하겠습니다. 여기 신발을 신고 들어가나요?
아, 신발 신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미국식이네. 집에 신발 신고 들어.
진짜 집인데요? 혹시 여기 진짜 사시는?
하는 거는 장난이었고요. 여기는 저희 학교 학생들이 집 세트장으로 사용하고 있는 세트장입니다.
아, 사용하고 있는. 그러면 여기 집 한번 살짝 소개를 해주시죠.
보통 집이랑 똑같은데 신기한 점은 벽이 열립니다.
오, 대박, 대박.
네.
씻고 있는데 누가 여기서 들어오면 어떻게 되는 거죠? 여기 거울이 딱 있네요. 적어봐야겠습니다. 띠리리리리.
제가 약간 이 추리물이나 아니면
그런 것 같아요. 조사 받아보셨죠? 뭔 개! <laughs> 일단 둔기를 똑바로 앉으세요. 지금 저희가 학교의 비리를 제보받고 이곳에 불렀습니다.
아, 네.
외모로 회장이 되셨다고 하는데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 학교 전교회장이 외모로 당선될 수 있는 일인가요?
사실 저도 처음에 믿기지 않았습니다. 근데 거울을 보니 좀 믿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어이가 없네.
둔기 주세요.
<laughs>
아니, 저희 지금 대본을 보니까 인천 청소년 영화제 대상?
아, 맞습니다. 물론 저는 아니고 저희 바로 윗선배 분들이 대상 수상을 하셔서 저희 촬영 코스도 이제 그 대상을 목표로 열심히 나아가자 이런 포부와 함께 지금 열심히 배우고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여기 스튜디오에서 뭘 해야 될까요? 생각을 해보세요.
여기 스튜디오에서 여기
노래 잘하세요? 한 소절 들어보시죠.
혹시 좋아하시는 노래 있으실까요?
혹시 폴킴?
네가 없이 웃을 수 있을까? 생각만 해도 눈물이 나. 힘든 시간.
누구시죠 혹시?
저 학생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누군지 소개 좀 한번 해주세요.
강남구 다니는 고3 이해찬이라고 합니다.
어떤 일을 하러 오셨죠?
촬영을 좀 준비해놓고 있으라고 해서 촬영 준비하려고 왔습니다.
준비를 그러면 해주시죠.
알겠습니다.
조명 감독님.
아, 요렇게.
아, 예.
야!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팡팡 터지는.
터져볼래?
이런 건 어떨 때 활용을 할 수 있는 거죠?
온라인 홍보단이라는 콘텐츠 동아리에서 킬링 보이스라든지 그런 걸 패러디해서 조명으로 딱 해서 노래를 부르는 콘텐츠가 있거든요.
아하.
그런
이거 들어본 것 같아요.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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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이제 어디 갈 거예요?
저희는 지금 연기 연습실로 가라고 이야기를 들어서.
혜린 씨가 한 연기 하지 않아요?
저 연기요? 눈에서 약간 물 떨어지는.
일단은 동그랗게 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여기는 어떤 수업을 진행하고 있는 교실이죠?
연기 코스 친구들입니다.
혹시 김혜린 친구?
그게 바로 접니다.
정교 부회장. 역시 학생 회장과 부회장 얼굴로 뽑은 게 맞아요. 학교 전교회장이 외모로 당선될 수 있는 일인가요? 준비한 게 또 있으시다고.
뭐지?
나왔어! 또 시작이네. 너 촬영하기 싫어서 그러는 거지?
진짜 좋아, 좋아.
뭐였지? 60초 후에 공개됩니다.
안녕하세요 친구들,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저는 3학년 장진호입니다.
저는 3학년 김성현입니다.
방금 보여주신 연기가 혹시 어떤 연기인가요?
심폐소생술 대회 나가게 됐는데
심폐소생술 대회를 나가는데 연기,
심폐소생술이 포함된 연극을
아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연기 수업에서는 보통 어떤 것들을 배우나요?
공연을 많이 올리고요. 교회에서 대회 같은 것도 이제 많이 참가하고.
아하! 과의 장점이 있다면?
일단 저희 연기 코스는 정기 공연을 올리고 있는데요. 작년에는 굿닥터라는 작품을 올렸고 올해는 창작극을 준비하고 있어요.
이 학교는 다들 어떻게 알고 오게 된 거예요?
일단 검색을.
이 학교를 그러면 크게 오게 된 특별한 게 있나요?
저는 원래 중학교 때 방송부를 했었는데 카메라 하는 게 너무 재밌어가지고.
카메라가 너무 좋은데 연극.
카메라가 너무 좋았는데요. 제가 또 이제 1학년 때 연기 수업을 하면서 연기가 너무 재밌는 거예요. 내가 한번 꿈꿔봐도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서 여기 코스를 들어오게 된 것 같아요.
뭐야 이건?
혹시 하고 싶은 말이?
원래 말하면은 안 되는데 의사 선생님이 2주 동안 절대 말을 하지 말라고 했는데
말을 안 하면. 안녕하세요.
저는 강남영상미디어고등학교에서 취업이랑 홍보 업무하고 있는 최아원이라고 합니다.
고교 학점제에서 이야기를 해주신다고.
2025년부터 고교학점제가 고등학교에 전면적으로 시행이 되는데요. 그런데 특성화고등학교의 경우에는 이미 학생들이 배우고 싶은 걸 선택해서
돌발 질문 항상 빼놓지 않는 거 영상고로 삼행시 가겠습니다. 바로 띄워드리겠습니다. 영!
영상고등학교는 상상을 초월하는 교육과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고?
고등학교는 바로 강남영상미디어고.
오! 아유, 감사합니다. 네. 그럼 저희 바로 이어서
편집 코스 보고 그다음에 촬영 코스 수업하는 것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가보시죠.
한번 해보세요. 그 명장면을 한번 따라해요.
명장면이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문으로. 아, 뚫을 수가 없어서?
네. 설명 잠깐만 드릴게요.
네네.
어떻게 할 거냐면은 선생님도 들으셔야 돼요.
네.
이쪽으로 들어오셔가지고.
장비를 정지합니다.
이곳은 지금 아이들이 편집 수업을 배우는 수업 중인 것 같은데요. 저희가 한번 친구들이 어떤 수업을 하는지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생 있어요. 그래서 거기 미디움으로 잡으시면 되거든요. 측면으로. 주변을 움직여. 그다음에 석현이 절로 가자. 마지막 어필은 그리고 저희 선배들이 아프리카 TV에 해가지고 모니터링으로 해서 하고 있다 하면 돼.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저는 현재 강남영상미디어고등학교의 3학년으로 복학 중인 진시후라고 합니다.
네. 편집 코스 수업에서는 어떤 거를 배우는 건가요?
3D 그래픽을 이용한 애니메이션을 만들기도 하고요. 프리미어나 에펙을 이용한
동아리 활동이 있다고 들었는데
픽셀 동아리라는 동아리인데요. 저희 프리컷 회사랑 협업을 해서 실무와 관련된 그런 얘기들을 해준다든지 실전 내용들을 가르쳐준다든지
포트폴리오를 잘 쌓을 수 있는 편집 쪽으로 많이들 취업을 하시는
취업 쪽으로 많이 유리한 편이 아닌가.
그럼 여기서 마지막으로 저희 편집 코스로 어렵죠?
너무 어려워요.
네, 오늘 띄워드리겠습니다.
편집 코스에 오면 집중력을 발휘해서 집중력을 발휘해서 마치 코스 요리 같은 스페셜리스트한 영상을 만들 수 있다.
집, 코, 스, 오, 진짜 대박인데요? 역대급 거의 제일 어려웠던 제시어인데. 아유, 감사합니다. 수업도 열심히 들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지금 친구가 저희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다음 가야 될 곳이 어디죠?
아, 네. 바로 여기 음향 녹음실입니다.
음향 녹음실입니다.
지금 어떤 친구가 노래를 준비하고 있는데 한번 들어보실까요?
네. 바로 들어가서 보시죠. 아까 그래도 본인보다는 잘.
아저씨 저보다 좀
터져볼래?
안녕하세요. 혹시 지금 이곳에서 어떤 작업을 지금 진행 중이신 건가요?
노래 녹음하고 있어요.
가수를 좋아하는 친구여서.
노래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 친구예요. 네.
그러면 지금 저희 친구 노래하는 걸 들어볼 수 있는 건가요?
오케이.
아까 본인보다 못한다고.
이게 바로 음향 녹음실의 매력입니다.
아하. 안녕하세요. 잘 들었습니다. 혹시 어느 과 친구인가요?
저는 영상미디어과에서 촬영 전공을 하고 있는 이민현이라고 합니다.
이 활동은 어떻게?
선생님께서 이제 노래 한번 불러보려고 이제 권하셔서 갑작스럽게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선생님 헤드셋을 쓰고 있는.
아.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제가 아까 전에 전교장 친구한테 폴킴 노래 한 소절만 들려달라 했거든요.
네.
네가 없이 웃을 수 있을까?
노래를 한 5230배 정도 잘 부르세요.
감사합니다.
에스파의 뮤직비디오를 보면 엄청 화려하잖아요.
네.
그런 걸 촬영할 수 있는 실로 지금 모시려고 합니다.
아!
바로 여기 SF 촬영실인데요.
SF의 약자는 어떻게 되죠? 친구가 멋이 한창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데.
저희 학교 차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강남영상미디어고 다니고 있는 김희찬입니다. 네네.
장래희망이 혹시 어떻게 되시나요?
저 시나리오 작가.
갑자기 모델을 하게 됐는지.
아, 이거 그냥 역할을 직분해 주셔가지고.
우연히. 아, 야, 네가 얼굴이 괜찮다.
일장 있잖아요, 전교회장.
정교회장이요?
아, 전 저 친구가 1등이라고 생각합니다.
겸손하기까지. 역시 사람은 겸손해야 되는데 저 친구는 겸손하지 못했어. 크로마키를 이용해서 보통 어떤 활동들을
뮤직비디오 프로필 촬영, 뭐 합성을 해야 되는 곳이면은
지금 한번 상황 해볼래요?
춤을 출까요?
이런 거 꼭 넣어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떤 과?
그리고 전공은 VFX 합성하는
VFX요?
배경 합성이나 CG 같은 거를 주로 하고 있습니다.
네. 친구가 자꾸 불에 타고 있는데 혹시 다른 배경을 또 바꿔주실 수도 있나요?
따로 준비된 게 없어가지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
지금 제가 수업이 시작된 것 같아요.
시계가 아, 여기가 있는 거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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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네, 착한 사람한테.
아, 보여요. 저
네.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문 좀 열어주세요.
촬영 중인데 배를 누르시면 어떡합니까?
죄송해요.
집에서
액션. 어떻게 들어오셨어요?
아, 저 잠깐 인터뷰 하려고.
끊고 가자, 끊고.
약간 저 숨을 거의 안 쉬고 있었어요. 약간 무서워가지고. 지금 어떤 상황인 거죠?
촬영 코스에서 실습으로 촬영을 하고 있었습니다.
아, 어떤 상황이었죠, 지금?
이 사진 속 친구가 먼저 죽어버려가지고.
이 사진 속 친구는 어딨죠?
저기.
아, 잘 살아있고요. <laughs> 그러면 이 수업에 장점이 있을까요?
현장감을 느낄 수 있다던가 짐벌이나 드론으로 특수 촬영도 하고 있거든요. 이론이나 시나리오 쓰고 분석하는 활동도 하고 있어가지고 다양한 쪽으로 발전을 시킬 수 있다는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아하! 기숙사에 살고 계신가요?
네.
기숙사가 어떠세요?
정말 좋아요. <laughs>
학교에 그리고 이렇게까지 시설이 잘 되어 있는 학교를 보기가 되게 드물잖아요. 그러니까 친구들이 이런 장비를 미리미리 접해보고 이용해보면서 많은 것들을 배울 수가 있겠죠?
뭐지?
슬레이트 7에 3 3.
철수가 떠난 지도 벌써 1년이 되었구나. 그때 우리 철수한테 생일 파티 해주기로 약속했는데 그 친구가 그렇게 떠날 줄 몰랐어.
해준 것도 없는데.
왜 해준 게 그렇게 없었어? 나 많이 해줬거든.
뭐지?
내 할 일 하느라 친구를 소홀히 했어. 내가 나빴어.
넌 진짜 나쁜 놈이야.
그러게.
저 편집을 꼭 장원영처럼
VFX 합성하는.
감사합니다. 저희가 오늘 학생회장 친구랑 곳곳을 다녔는데 다 찍힌 것 같나요?
되게 많이 찍혔지만 추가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저희 학교가 아무래도 특성화 고등학교다 보니까 취업이 엄청 잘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물론 그것도 맞지만 진학도 엄청 잘 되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었고요.
그렇죠.
저희 기자재들이 생각보다 엄청 좋아요.
진짜 엄청 좋아요.
대학교 뺨치는 수준이라고 기자재랑 이런 진학, 취업 하시러 저희 학교 많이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유튜브 영상 본인 올라간 거 한 100번 볼 건가요?
1000번 정도 네.
맨날 맨날 틀어놔세요. 개인 채널이 있어요?
있기는 한데 맹랑하고 엉뚱하다에 합쳐가지고 맹뚱으로 하고 제 이름을 홍빈 합쳐가지고 맹뚱홍빈으로.
채널 이름 좀 알려주세요. 아, 맹뚱. 수익이 발생했나요?
아, 수익 그러니까.
네, 여러분 오늘은 강남 영상고등학교에서 촬영을 마쳤습니다. 다재다능하고 끼가 아주 많은 친구들이 많아서 오늘 촬영한 애들 너무 저는 친구들이 자기가 원하는 방향 설정을 잘해서 멋있는 친구들로. 아이 참 이거 안 되겠네. 저 이제 퇴근해보겠습니다. 촬영 끝. 안녕.
뭐였지?